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컬렉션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젤데이가 좀 모였고 노리고 있던 템들이 좀 있습니다. 일단 인벤이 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부캐로 넘어가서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부캐 볼 때마다 이거 너무 불쾌해. 내가 왜 아이디를 실패로 만들었을까요? 볼 때마다 불길합니다. 욕심 만들고 지워버리고 싶은데 막상 욕심 만들기는 너무 귀찮고, 성장물약 먹이자니 이게 또 다일이라서 좀 그렇고, 내가 만약에 정말 대박 득템 하면은 400다이아 써서 이거 바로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진짜 너무 불길해. 실패야. 일단 여기 먼저 들어갈게요. 가장 먼저 이거 좀 해야 되는데 여기는 제가 방어구만 모아놨습니다. 방어구만. 뜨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일단 다 띄워야 되는 것들이라 이건 먼저 한번 가겠습니다. 다중강화로 5까지. 저도 지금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잘 몰라요. 일단은 많이 떠야 돼. 떠야 좋아. 몇 개? 좀 종류별로 떴는데 바로바로 다 넣겠습니다. 넣을 수 있는 거. 오, 이거 떴네. 5 강철방패. 이거는 지금 내가 넣기 좀 그렇고 팔다가 안 팔리면 축제를 하나 먹어서 7 도전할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지금 여기에 넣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플러스 5 2개 면갑 여기 넣고, 플러스 5 2개 부츠 이거 6 떠야 되고, 플러스 5 2개 장갑 이것도 여기 바로 넣겠습니다. 아씨, 넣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네. 묶어서 6까지. 좀 뜨자. 어? 잠깐만. 일단 부츠 떴어. 아, 이거는 어디 넣지? 이게 더 쉬워 보이거든요. 근거리 명중이. 아니야, 그래도 물방에 넣겠습니다. 물방 넣고, 망토랑 갑옷이 진짜 어려운데 이거는 나중에 축제할 이벤트로 받으면 후려쳐야 돼요. 이거 두 개만 끝나면 나머지는 쉽거든요. 아무튼 하나 더 넣었어요. 가죽 후드가 7이 뜨면 되거든요. 진짜로. 설마 7 하나 뜨나? 갑니다. 세븐! 나이스! 오! 오, 이거 하나 떴어. 7짜리. 물론 앞으로 해야 될 것이 천지 빽깔입니다. <laughs> 이것도 1 띄워서, 아, 이게 1이 안 뜨네.
뭐 완성한 건 없는데 그래도 나름 보람있는 러쉬였어요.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기는 제가 무기를 좀 모아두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는 제가 지금 각인 메일을 넣어두었기 때문에 내가 진짜로 메일 브레이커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뭐 문제가 하나 있어요. 또 데이가 별로 없습니다, 여기. 그래서 이 레이피어랑 허트라스는 다음 기회에 하고 메일만 좀 해볼게요. 7까지 한 방에 제발. 4개! 4개! 3개 나쁘지 않아. 좋습니다. 근데 저는 깨달았어요. 무조건 9 만들고 나중에 7짜리 넣으려 그랬거든요. 아니야. 7짜리 먼저 넣어야 돼. 이거 하나는 좀 미리 넣겠습니다. 이거 2개 완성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넣고 나중에 또 모아서 9 도전하면 되니까. 그리고 한 자루 남지 않았습니까? 바로 가야죠. 8! 후, 까비. 그래도 컬렉 2개 또 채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탭에 오시리스의 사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 희귀 제작비법서 하나 산 거예요. 원래 저거까지 할 계획이 없었는데 축대이를 하나 먹었어요. 그래서 축대이로 7 만들고 8 도전 한번 가겠습니다. 일단 7, 7, 제발. 아, 진짜 미친 게임이야. 이거 솔직히 지르면 안 돼. 나 예전에 그냥 막 질러버렸거든요. 열받아서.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희귀 제작비법서를 몇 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그래서 이건 지르지 않고 일단 저데이 발라놓고 나중에 축데이 나오면 그때 다시 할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진짜로 막 너무 열받아서 강데이로 막 발라버렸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아니 왜 8태배가 안 뜨냐고. 8태배만 뜨면 근데 1인데. 아씨. 어? 설마. 나인! 아씨. 왜 이렇게 안 풀리지? 스트레스요. 나 솔직히 태배가 7에서 날라갔었어도 7만 떴었으면 그래도 도전했다는데 의미를 둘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태배도 그렇고 레이피어도 방금 바로 문 앞에서 빠꾸먹은 느낌이라 너무너무 불쾌합니다. 이런 불쾌함은 썬더로 날려버려야죠. 코인 모이지가 않네요. 모이지가 않아. 간다! 간다는 반말이고요. 죄송합니다. 갑니다. 썬더! 아, 이거 7만 했는데.
스트레스 2배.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7매일 2개 넣어서 컬렉 2개 했죠. 그리고 이거 하나 넣고 이것도 하나 넣고, 그리고 참아서 탭에 사이드 아직 넣어두었으니까 다음에 노릴 수 있잖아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5강철방패도 축젤 나오면 한번 노릴 수 있는 그게 있고, 정신승리 100% 발동시켜서 해피엔딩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컬렉션 20%까지 하고 싶다고 말했는데 솔직히 너무 험난하네요. 여기서 몇 개를 더해야 20%냐면 여기서 3, 40개를 더 완성해야 20% 완성률 나오거든요. 3, 40개 더해야? 아직 갈 길이 너무 멀죠. 젤데이가 없어가지고 젤데이만 많아도 어떻게 좀 해볼 텐데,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